대기업 정년은 원래 근데 좀 길긴 했어요. 임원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생각보다 대기업에 대기업 생각보다 임원 다는 사람도 많고 사람도 많고 정년도 원래 많이 채웠어요. 버티야 대충 절반쯤. 근데 나가는 사람 거의 없긴 해요. 이제 나간다는 거는 진짜 예, 옛날이 아니라 그냥 약간 조금 과장되었다. 약간 약간은 과장된 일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보시면 다 정년을 한다고 하고 최근도 아니라 예전에도 그랬는데 최근에 점점 더 정년 채우는 날이 많아져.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좋은 건 아니고 어쨌든간 최근에 아 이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최근에 그 중소기업, 중견, 대기업 모두 다 거의 사람을 뭐 내보내지 않아요. 왜냐면 사람이 진짜 부족하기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내보내고 내보낸다 하더라도 금방금방 연락이 와가지고 뭐 그러니까 자기가 일하고 싶은데 일을 내보내는 데는 없어요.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자기가 일하고 싶은데 내보내는 사람 없어요. 대부분 제 발로 뭐 하고 싶어 나가는 사람 많은데 그러니까 뭐 아 일을 할 의지가 있는데 뭐 갑자기 그 해고당한다? 그런 거 없어요. 일하면 무조건 일을 시켜줘요. 일은 많아요. 그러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네요.